siri야, 굿모닝.
좋은 아침입니다. 10월 10일 일요일 오늘 날씨는 현재 23도. 비가 올 확률은 60%로 우산을 챙기는 게 좋겠어요. 오늘의 주요 일정으로는 애플워치 영상 있습니다.
siri야, 11시에 우유 사기라고 알려줘.
완료되었습니다.
siri야, 6분 타이머.
6분 타이머를 시작하겠습니다.
사람은 꼭 일을 해야 될까? 일하기 싫어. 아이패드 미니. siri야, 나누기.
넘버런 스와을 무엇으로 할까요?
300.
넘버런 스와을 무엇으로 할까요?
14.
14 곱하기 21 플러스 6.
일기 쓰기를 완료했습니다. 수면 모드를 시작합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